안녕하세요. 무비피규어TV 마인박군입니다. 오늘은 개인적으로 재밌게 보았지만 망작이 되어버린 하드코어 만화 피안도를 짧게나마 리뷰해 드리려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안도의 내용은 일본 내에 존재하는 흡혈귀들의 섬이 있고, 흡혈귀들은 인간의 탈을 하고 있으며 흡혈귀에 물릴 때에는 그 자리에서 오줌을 지리고 움직일 수 없게 돼버립니다. 흡혈귀들은 피를 먹기 위해 일본 본토로 넘어와 인간을 유인합니다. 흡혈귀 보스 미야비란 존재를 알게 됨으로써 처절한 싸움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초반부는 정말 흥미진진한 내용인데요. 주인공인 아키라는 2년 전 행방불명된 아키라의 친형을 찾아 피안도에 갇히게 되면서 여기서 온갖 수단을 다 써가며 빠져나가려 하지만 계속되는 실패 때문에 만화를 보는 내내 긴장감과 스릴을 느낄 수 있는 만화입니다. 중반에는 죽은 줄 알았던 형이 살아있었고 이미 흡혈귀가 돼버렸지만 정신은 멀쩡했고 아키라 일행을 챙겨줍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흡혈귀가 돼버린 형을 처단해야 될 운명이기에 아키라와 형의 대결이 펼쳐지는데요. 결국 아키라의 손에 형이 죽게 됩니다. 이때까지 정말 완벽했던 만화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생각했던 것보다 미야비가 너무 강한 상대라 최종 대결에서 아키라가 이길 줄 알았지만 미야비는 도망가고 아키라는 또 쫓고 이 만화가 끝날 때까지 반복이 됩니다. 그 와중에 너무도 강해진 아키라는 피안도 다음 작화에서는 손은 잘렸지만 의수로 칼을 달고 다니며 오히려 예전보다 더 강해져서 10톤짜리 콘크리트에 부딪혀도 다치지 않고 모든 악기를 칼 한 자루에 썰어버리는 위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만화보다 댓글이 더 재밌는 작품이 되어버렸지요. 베르세르크 가츠와 대등하게 싸울 수 있는 유일한 인간이란 말도 나올 정도로 강해집니다. 만화에서는 미야비를 죽이기 위한 성장 과정인데 너무나 강하지만 미야비한테는 상대가 안 된다는 거. 미야비를 죽일 수 있는 방법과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데 생고생하며 악귀들을 물리치면 응 그거 안 통해 하면서 계속 이야기가 무한으로 반복이 되어버립니다. 아키라는 미야비를 죽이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격을 하는데 미야비는 그때마다 항상 도망을 가버립니다. 이 상황이 계속해서 무한 반복이 돼버리는 바람에 정말 말도 안 되는 막장 전개로 인해서 다음이 궁금해지지 않는 그런 작품이 되어버렸습니다. 피안도 만화책은 시리즈가 있는데요. 피안도, 그리고 피안도 최후의 47일간, 피안도 48일 후 총 3가지인데 47일간에서 아키라는 패배하게 되고 48일 이후에는 일본이 멸망하게 됩니다.
전 사실 아키라가 흡혈귀가 되고 끝날 줄 알았는데 그런 반전은 없더라고요. 작품이 너무 산을 탄 바람에 망작이 되어버린 피안도입니다. 앞으로 얼마나 막장인 전개를 선보일지가 유일한 재미가 되어버렸습니다. 피안도의 총평가는요, 얼마나 망가졌는지 근황 한 번씩 보는 작품이라 볼 수 있고, 작품보다 댓글이나 트위터 반응이 더 재밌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너무나 인기가 많았던 피안도이기 때문에 74 피안도 영화도 있습니다. 심지어 한일 합작 작품이네요. 정말 힘들고 지치고 외롭고 괴로울 때 한번 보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에도 제가 재밌게 보았던 만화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무비피규어TV 마인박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